아, 이루어야 될 소망이 있거나 해결해야 될 삶의 문제가 있으면 가슴에 손을 얹으시고요. 아, 몸이 혹시 아프신 분이 계시면 아픈 부위에 손을 얹어 놓으시고, 또 여러분 주변 사랑하는 분들이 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그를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면 우리 좋으신 주님이 능력을 베푸셔서 모든 병과 약한 것에서 건지시고 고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사시는 하나님, 참되신 하나님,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펼치시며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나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무엇을 하느냐 보라 하셨사오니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 삶의 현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상념 속에 계시는 철학적인 하나님이 아니시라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와 함께 삶을 평행선으로 인도해 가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마다 믿음의 증거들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십자가에서 확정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 성도들의 삶에도 유효하게 적용되게 하여 주어서 병든 자가 고침받게 하시고 망할 자가 흥하게 하시고 죽을 자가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인생의 소망을 잃고 절망 속에 있던 자가 그 늪에서 건짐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훨훨 날개 편 독수리처럼 하늘을 향하여 비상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을 모른다면 우리에게는 기적이 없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시지 않는다면 아무도 우리를 건질 자가 없나이다. 그러나 물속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주님이 손 내밀어 직접 건져 올려 주셨나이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할 수 있는 능력자들로 삼으셨나이다. 이런 놀라운 능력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오니 주여, 오늘 이 시간도 역사하셔서 주의 사심을 나타내시옵소서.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이라. 아버지 하나님, 죽어서 무덤에 묻힌 자들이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죽었어도 다시 살아나게 하시는 부활하시는 능력이 함께하는 부활의 능력이 있는 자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오니 오늘 성도들의 일상에서 기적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명백하게 나타내셔서 큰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음을 나타내 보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강건할지어다, 강건할지어다, 평안할지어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다 하셨사오니 오늘 주의 명령의 말씀이 그대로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옵소서. 에바다, 열려라, 풀려라, 해결될지어다. 달리다 쿰, 살아나라, 일어나라, 소생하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문제와 사건은 이미 다 풀렸고 이겼는 줄 믿습니다. 법적인 문제도 아버지 이기게 하시고 우리가 상상치도 못할 곳에서 도움이 찾아오게 하여 주시고 인간이 다 흐트러 놓은 것 하나님이 정리정돈하실 뿐만 아니라 더 좋은 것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연약함 중에서도 주님을 믿습니다. 내 힘을 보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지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면 겁낼 것이 없습니다. 포기할 것이 없습니다. 실패도 더는 나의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걸 통하여 역전의 하나님이 역사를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받아 내일이 오늘보다 다음 주가 이번 주보다 다음 달 이번 달보다 내년의 금년보다 더 나아지고 번성하여 넉넉하고 부요하고 풍성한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마음껏 감당하는 축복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인 우리 자녀들이 행하는 모든 일에 범사의 형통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저들이 공부를 합니다. 자격증 시험을 준비합니다. 인생의 대로를 펼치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합니다. 경쟁사회에 뛰어들어 여러 사람과 겨루어 열심으로 살고 있습니다. 경쟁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대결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위에 있을지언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앞서갈지언정 뒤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결국은 승리는 나의 것이래 찬양하는 놀라운 인생이 되도록 우리의 다음 세대인 자녀들의 인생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그래서 지도자적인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선교하고 구제하는 일을 활발하게 이룰 수 있는 우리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부모의 세대가 되었을 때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나에게 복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먹고 내가 이렇게 지내는 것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저들이 작은 입을 크게 벌려 간증하고 증거하여 온 세상에 자기가 복받은 자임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성공하는 인생들 달아 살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 부모들 세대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사업을 합니다. 경제활동을 합니다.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합니다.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애쓰고 고군분투하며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수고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지경을 넓혀 주옵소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의 돕는 손이 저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환난을 금하여 근심 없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노후 걱정 근심 없는 아버지 평탄한 인생 되도록 윤택한 삶 또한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이 애굽을 나올 때도 그 나라를 빼앗겼던 이스라엘이 고토로 돌아갈 때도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빈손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였나이다. 그 땅에 사는 동안에 애굽 사람들이 금은보화를 다 그들에게 주어 넉넉한 가운데 나아가게 했고, 아버지 페르시아 제국의 그 사람들도 고토로 돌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을 챙겨주셨을 뿐만 아니라 너희들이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할 터인데 재건된 성전에 하나님께 드릴 예물도 가져가라고 내준 것처럼 우리 성도들도 예수를 믿기에 이제 저들이 펼쳐나가는 인생에서 온갖 세상 사람들조차 저들을 돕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해하고 저들을 어렵게 하고 저들을 위협했던 모든 권속들이, 모든 세력들이 다 저들 앞에 무릎 꿇는 역사가 나타날지어다. 이기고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억울하게 살던 인생이 다 바뀌어서 이제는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선을 베푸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나를 공격하고 욕하고 저주했으나 나는 너희에게 선대하고 내가 너희에게 축복하는 존재가 되리라. 여호와가 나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체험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대전 일대의 제일 가는 갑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는 경제인들이 배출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이끌어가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재단을 통하여 나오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을 이롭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생활하는 주변의 사방팔리 백리 안에는 저들로 인하여 굶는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어려움을 겪는 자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직업 없어 헤매는 자들이 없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모든 범사에 복을 내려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모든 일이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옵소서. 잘되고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제가 막무가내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았고 이삭이 그렇게 살았고 야곱이 그렇게 살았나이다. 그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 하셨사오니 주여, 우리 성도들이 손대는 것마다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로마 제국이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으나 결국 그 양순하고 겸손하고 온유했던 그리스도인들이 그 거대한 로마 제국을 다 정복자 아닌 정복을 이루어서 큰 영향력을 끼친 것처럼 우리 성도들 아버지 직접 싸우지 않아도 이긴 자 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아버지 수고하지 않은 것도 저들이 가질 수 있도록 윤택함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행하는 모든 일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주어 넉넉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인생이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또한 이 세상 살아갈 때 주님이 철장으로 지켜주신다고 하였고 은혜의 울타리 안에 두심으로 악한 원수마귀가 접근도 못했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둘러싼 성벽으로 저들을 둘러싸 진쳐주심으로 우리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손으로 성벽을 쌓아올릴 수고를 할 필요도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철저한 돌보심으로 천군 천사를 통하여 전후 좌우를 두르시고 밑에서 받쳐 올리시고 위에서 덮으심으로 말미암아 악한 자들이 저들에게 손도 대지 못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살아가는 동안에 강도의 위험, 사고의 위험, 온갖 손해와 재난과 범죄와 방사능 피폭의 어려움과 도로도는 전염병 감염의 위험으로부터 온갖 종류의 세상의 악한 자의 위협으로부터 그리고 한번 겪게 되면 너무나도 우리의 인생을 어렵게 하는 교통사고로부터 온갖 재난과 재앙으로부터 우리 성도들을 빼내주시고 비껴가게 하시고 피하게 하여 주셔서 안전하고 평안한 인생을 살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원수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혼비백산하여 도망가는 승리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동안 사랑하는 성도들의 안전함과 평안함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미 예수께서 채찍 맞으셔서 피 흘리신 그 공로로 어떠한 의사도 고칠 수 없는 병까지 다 고쳐주셨다고 하셨사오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여호와로 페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기적이 나타나게 하시고 병고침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통증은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이름으로 정수리부터 발바닥, 발바닥에서 머리끝 정수리에 이르기까지 온 육체와 정신 속에 있는 온갖 종류의 질환과 질병과 질환에서 깨끗하게 병남을 받을지어다. 병에서 풀릴지어다. 병에서 놓임을 받을지어다. 하나님, 장애를 잃고 있는 자도 새롭게 회복하신 그런 능력이 하나님이 가신 능력입니다. 죽은 자도 살리는 능력이 오늘 임하여서 암병도 고쳐주시고 신장병도 고쳐주시고 심장질환도 고쳐주시고 혈류질환도 고쳐주시고 각종 관절질환도 고쳐주시고 태문도 열어주시옵시고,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는 동안 특별히 여성질병에서도 깨끗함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고도 비만과 당뇨 등 성인병에서도 고침받게 도와주시고 오장육부도 회복하여 주시고 췌장도 튼튼해지게 하여 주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의사도 깜짝 놀라고 의학자들도 깜짝 놀랄 기적이 우리 성도들의 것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백세 내전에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은 장수의 복을 주셨나이다. 그럼 우리 성도들 아버지 하나님 자연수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돌연사하지 않게 해주시고 사고사 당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평안한 가운데 행복한 삶을 누리며 마음껏 안전한 인생 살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삶을 살면서 수고하시느라 고생하신 우리 노모, 아버지 노부모님들 기력 쇠하지 않고 눈이 흐려지지 않고 입맛 잃지 않게 해주시고 잘 주무시고 잘 건강하게 인생 사시도록 노년의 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온갖 종류의 질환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건강하게 사시는, 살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병상에 누워있는 모든 자들도 새 힘을 얻어 새롭게 일어날지어다. 고쳐주시는 하나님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주여, 이번 한 주간 또 모든 삶을 주님의 능하신 손에 맡깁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사심을 나타내시옵소서. 예수 안에서 이번 주에도 좋은 소식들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